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새, 황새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황새는 옛날에는 한새라고 불렸는데 이는 옛날 말로 큰 새라는 뜻이야. 그만큼 크기가 매우 크기 때문에 천적이 거의 없어. 주로 강가나 습지에서 서식하는데 사실상 서식지에서 최상위 포식자라고 할 수 있지. 황새의 몸은 전체적으로 희지만 날개 가장자리가 검은색 깃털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어. 신체적 특성상 발성기관이 퇴화해서 울음소리를 내지 못하는 새이기도 해. 그래서 울음소리 대신 부리를 부딪혀내는 소리로 서로 의사소통을 하지. 새끼 때는 오리처럼 물 위를 떠다니며 헤엄을 치지만 성체가 되면 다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주로 물 안에서도 걸어다니고 자신의 다리 길이보다 깊은 물에 들어가는 것을 꺼리는 편이야. 거기다 경계심이 강하고 성격이 난폭한 새라고 해. 과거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텃새였지만 급격한 개발과 그로 인한 환경 파괴로 인해 개체수가 급감하여 현재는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들어졌어. 지금은 세계적으로도 3,000마리밖에 남지 않은 희귀한 물새라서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으로 지정되어 있지. 지금 황새 복원 사업을 하고 있기도 해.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른 동물 친구와 함께 다시 만나자. 그럼 안녕!